오! 오! 아, 영하 십칠 도네. 얼은 거 봐. 와, 씨. <laughs> 이거. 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야, 씨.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우. 얼른 일어나서 냉동인간 되겠어요. 다 얼었어요. 지금 누워 계신데.
이야,
<laughs> 물, 물 봐. <laughs> 예, 예, 예. 아.
뭐냐 이거? 야, 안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laughs> 박제 됐어요, 박제. 안 나와. <laughs> 아니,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 지금? 아슬아슬합니다.
야,
<laughs> 그러니까, 그,
못 가겠는데?
어, 비었어요, 비었어.
뭐?
비었어요. 거기 서 있는데 비었어요.
진짜?
예. 네. 물 흐르는 거 봐, 여기. 이거 봐, 여기. 이거 봐봐요. 어.
깨지 마. <laughs> 왜, 왜 깨?
야, 이게 얼음 속으로 이렇게 흐르는 물이 참 예뻐요. 보면.
야, 공기방울 지나간다.
예. 야, 소리까지 예뻐요. 오, 이거 봐. 야, 얼음층이 장난 아니다. 아, 얼음층이 어떻게 이렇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깨비 채널의 깨비 특파원입니다. 네, 지금서부터 올림픽 주종목인 네, 컬링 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 빰빠밤 빠밤 빠바밤.
아, 방을 못했어.
이야, 어, 들어왔어요. 다음 다리에.
아, 들어왔어, 진짜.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와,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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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이거 뭐야?
Yes! Yes!
야, 우와.
Yes!
야, 이게, 야, 야, 이거 뭐야?
예!
야, 우와. 여기, 네, 가운데로 이렇게 올라가네.
맞고 올라가는 거야.
야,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인정, 인정.
아, 아 작년에 좀 했더니 <laughs> 구력이 좀 쌓이니까.
네. 야, 씨, 예쁘다. 와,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버섯 아니야, 버섯?
어. 오, 뭐 뿌직뿌직하는. 오, <laughs> 금방 뿌직했어요.
야, 오, 와, 엄청 깊다.
응. 바위 밑엔 더 깊을 것 같아.
이건 뭐, 예, 사장님, 온천수요, 온천수. 예? 온천수.
어?
저기, 온천수.
물이 끓는 거야?
예, 물 끓어요.
이야, 씨.
야, 신기하다.
추우니까 손 좀 담그라. 응?
와, 보글보글 끓어. <laughs> 라면 하나 드세요. <laughs> 야, 이거 신기하다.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오, 깨지는 소리가. <laughs> 오, 아, 아파. <laughs> 아, 아파.
아프겠는데?
어, 무릎 겁나 아파요. 어, 빠졌어요, 여기.
오, 너무 깊어.
야, 씨. 그나마 얇아서 다행입니다. 어우, 시원해. 야, 여기도 아슬아슬하네. <laughs> 또 빠졌어요, 여기. 아, 이, 네. 조금 물이 들어갔는데, 네, 그래도 괜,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되게 예쁘다. 오! 오! 무릎 괜찮으세요?
어. 어? 야, 씨. 여기까지 단단했거든?
네.
야, 여기가 살얼음이었네. 근데 완전히 이제?
빠지셨어요. 아, 괜찮아요? 많이 젖었어요?
어.
푹 젖었는데?
아, 양, 오씨! 야, 양발까지 들어갔어, 지금 물이 지금.
아, 저, 오!
물이 여기 위로 들어가 버렸어.
여기 이렇게 깊은데 <laughs> 빠, 빠지는데?
오.
여기 이렇게 깊은데.
아, 씨.
야,
물이 위로 들어가 버렸어요.
저는 여기서 간식 좀 먹고 갈까요?
여기서?
네, 저기 그늘에 들어가면 더 추워질 것 같은데.
오케이. 곱지?
아, 기가 막힌 거네. 도구를.
사람을 하나 만들었잖아, 우리가.
어. 또 젤리, 젤리.
하나 더. 아, 예. 그럴싸하다. 야, 이거 오, 오, 젤리 떨어졌어.
오,
이야. 음, 음.
음.
딸기.
아, 필수네, 이거.
응. 아,
이거 필수야.
딸기.
가루 만드는 데는 그냥.
아, 딸기 맛있다. 어우, 젤리가 쫄깃쫄깃함이.
젤리가 화가 많이 나 있어.
네, 지금 딸기 아이스크림 만들고 있어요. 날씨가 추우니까, 네, 날씨가 한 영하 이십 도 정도 되거든요. 딸기 쉐이크를 만들어 놓으면 요게 이제 얼면 딸기 아이스크림으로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빙박으로 아, 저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막 한 온도가 이제 해가 지면서 뚝뚝뚝 막 떨어지고 있어요. 어우, 기시려. 어우, 발 시려. 아까 빠진, 물에 빠진 발이 지금, 어, 그냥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laughs> 동상 걸릴 것 같습니다. 야, 이제 얼마나 추우면 얼고 있어요. 와, 신발 벗으니까 한기가 장난 아니네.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차장님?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물이 넘쳐가지고 이거 흘러내려올까봐 지금 벽을 쌓는 거야.
네. 아. <laughs> 끌고 닦아야지. 아, 이거.
이거 닦고. 야, 이거 다 저런 거겠어. 성을 쌓고. 내가 보여줄 거야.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야, 씨.
와, 물바다입니다, 물바다. 와, 큰일 났네. 아, 예. 아, 씨. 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지금 대피해야 돼요. 아, 큰일 났습니다. 야, 자다가, 아, 와, 물이 흥건해. 야, 씨. 야, 이거 자다가 물이 들어와가지고, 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거 씨, 큰일 났네. 아, 다행히 어, 침낭은 조금 젖었는데요. 와, 씨, 그냥 얼어버렸네. 네, 저쪽 위로 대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얼어버렸네. 와, 이거 구멍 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뭐야, 씨. 아, 예. 난리 났어 지금. 하, 물이 어디서 녹은 거야? 와, 씨. 와, <laughs> 동태될 뻔했습니다. 와. 서서히 물이 넘치면서 들어와서 서서히 얼어가고 있었어요. 하, 다행히 이제 자다가 발견해가지고 자리를 옮겼거든요. 저는 지금 다 젖었습니다. 침낭도 발쪽이 젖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침낭이 밑에가 조금 젖었어요. 다행히 뭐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요. 다 얼었습니다. 지금 젖어가지고. 아, 예.
어, 와, 씨. 밤에, 간밤에 처절했던 현장입니다. 물이 들어와서 지금 다 젖고 난리 났네. 와. <laughs> 차장님 괜찮나 몰라. <laughs> 차장님, 와, 차장님 냉동인간 되겠는데? 아직도 주무셔. 차장님 박제 되겠는데, 박제. 발포 매트는 지금 얼음에 박제됐어요. 아, 야, 이 재난 상황인데 이거. <laughs> 와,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차장님, 차장님. 아이고, 씨. 큰일 났네. 신발. 아우, 씨. 어우, 씨. 아, 어우, 씨. 신발도 완전히. 어우, 어우. 와, 야, 신발에서 물 나오는 거. 와, 신발 오는 거 봐. 차장님! <laughs> 얼른 일어나서 냉동인간 되겠어요. 와, 씨. 그나마 에어, 어?
어, 밝았네, 날이? 날이 밝았네.
아, 발, 밝은, 아, 지금, 지금 여기 다 얼었어요. 지금 누워 계신데.
진짜?
예. 발포 매트만 괜찮고, 나머지는 다 지금, 네.
응. 달라붙었어?
냉, 냉동됐습니다. 와, 물 봐.
이야,
<laughs> 물, 물 봐. <laughs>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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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냐, 이거? 야, 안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laughs> 박제됐어요, 박제. 안 나와. 얘도 지금 스틱 하나 안 나와요. 박박해가지고.
아니가 지금 이게 얼음 안에 들어가 버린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예, 얼음. 예, 얼음 안에 들어갔어요.
여기 어떻게 꺼내, 이거?
이게 파야죠.
저거로 파야 돼?
이게 물 봐.
어우, 이렇게 물이 생겼어, 그리고?
어, 그니까요.
야, 호수에서 자는 느낌이야. <laughs> 호수 한가운데서.
아니, 아니.
응? 이거 봐, 다 물이야.
제가, 그러니까요.
나도 냉동인간 될 뻔했네.
아니, 뭐, 한 천 년 동안 사실 수 있었던 기회인데. 예, 에어매트 때문에.
살았네.
예.
아니, 위로, 위로 이제 꺼 얹히세요. 야, 이거. <laughs> 왜, 이게 박혔어? 얼었어. 어, 그나마 여기는 들린다.
근데 저 나이트, 나이트.
아. 아, 씨. <laughs> 아니, 여기서 주무신 거야, 지금? 어, 여기서? 와, 씨, 대단하다. <laughs> 살아있는 게 이상하다. 와. 아니, 야, 이거. 이거 역대급이다, 진짜. 야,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역시 산은,
어우, 손 씨.
야, 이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거 어떻게 꺼내지? 어, 나온다, 그래도.
요즘에 쓰여진 대로.
응. 진짜 생선살처럼 잘 이렇게.
야, 아니, 생각도 못했네. 야, 이거.
그러니까요. 야, 와, 이거 봐. <laughs>
어우, 손 시려.
야, 이거, 씨. 어우, 씨, 이거 제대로 박제인데?
야,
어, 어.
등산 걸리겠는데, 진짜?
얼른 준비해서 내려가야. 어, 발 시려. 야, 완전히 역대급 재난 현장입니다. 아, 난리 났네. 다 얼었어, 다 얼었어. 와, 씨, 안 얼은 게 없어. 와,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접어요? <laughs> 어우, 씨, 다 얼었어. 이게, 이게 얼어서 지금, 예, 매달질 못하겠네. 야, 이거 제대로다, 아이스크림. 야.
음, 아, 맛있다. 음, 음, 새콤달콤. 야, 야, 이 상황에서 이걸 <laughs> 먹고 있으니 참. 음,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버릴 수는 없으니까 먹고는 가야 되는데. 음, 진짜 맛있다. 와. 음. 야, 시원해요?
아, 시원해.
야, 이 인간 <laughs> 얼음 파나. 네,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